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페이스아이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스페이스아이디 같은 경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죠. 그렇게까지 걱정되거나 문제될 건 안 보이고 있다고. 반등 귀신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상승을 또 한 번 만들려는 개발사의 의지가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개발사는 바이낸스죠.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핵심이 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단타 기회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잡아야 된다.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두 눈 뻔히 뜨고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거든요. 어떤 걸 통해서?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자, 그래서 최근 정확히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24년 9월 10일 화요일 오전 8시 12분에요. 비트코인 SV 제가 62,250원에 68,470원까지 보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거 좀 설명드리도록 하자면, 자, 비트코인 SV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테마에 영향을 받는 종목이죠. 근데 비트코인 요즘 어땠죠? 해시 레이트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ETF에서도 돈이 다시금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이 종목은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수급이 가장 강하니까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행동으로까지 준비하고 있다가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게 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68,400원 돌파해서 69,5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했던 구간 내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0% 이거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었겠구나. 요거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비트코인 SV만 좋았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좋았다? 9월 7일 토요일 오후 9시 57분에요. 비트토렌트 0.0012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며칠 동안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래량도 많이 붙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추가 상승을 위한 준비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이제 앞으로도 보시면 더욱더 느끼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와 일정까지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고 이제 알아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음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많은 거 바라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바이낸스 계열에서 최근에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여기에서 운영하고 있는 요 생태계가 BNB, BSC 이쪽이잖아요. 근데 이쪽에서 restaking 서비스를 암시했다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일단 1차적으로 코인이나 아니면 돈이 있으면 요거를 한번 맡긴다, staking이거든요. 근데 요걸 한번 더 맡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파생상품이라고 할 수 있죠. 요게 restaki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반 staking 같은 경우에도 어찌 보면은 이자율을 받기 위해서 적금처럼 일정 기간 의무적으로 빼지 못하는 요게 강한데, 한 번 더 이렇게 맡겨버리게 되면은 이 구속력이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물론 수익성은 더욱더 좋아질 수 있겠지만 매도를 하려고 빼거나 중간에 이탈하는 이러한 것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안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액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는 초장기 투자를 원하는 이들이 여기로 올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그래가지고 다른 생태계에서 restaking 서비스가 성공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만큼 그때 한순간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 종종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그러면 어찌 보면 요거는 굉장히 좋은 호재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BNB부터 시작해서 BSC나 이런 곳들 restaking 시작하고, 그리고 스페이스 아이디가 도메인을 꾸준하게 판매하는 이런 것들이 보여지게 된다면 유동성이 많아지는 만큼 신규 고객부터 개발자는 유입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폭발력은 말도 안 되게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도메인 판매의 독점이 스페이스 아이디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선 여기에 정비례 그저 이렇게 하면서 가겠구나, 요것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얼추 어느 정도의 액수가 이동할지 요걸 생각을 하면서 파급력을 예측해보면 좋은데, 현재 고점 대비 많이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4.25 billion이 이 BSC, BNB 생태계에 묶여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 때문에 최근에 올라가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거의 하나로 5조, 6조 되는 금액에 보통 한 2에서 30%가 restaking으로 빠지거든요. 그러면은 1조에서 2조 정도가 여기에 반응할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그 순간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가 한번 튕겨나올 수 있겠구나, 요걸 생각할 수 있겠죠. 조단위 액수가 한 번에 이제 쭉 연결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요, 내부 상황 말도 안 되게 퍼포먼스가 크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머리 위에 있는 저항 정도는 하나는 돌파해주게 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게 오랫동안 고생을 시킨 만큼 이번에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이후에 본격적인 이 저항까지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번 추세가 잡혔을 때 그 퍼포먼스, 과거에도 보여줬잖아요. 한 번씩 얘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올라가는지. 이런 식으로 여기서 꿈틀 한 번은 나오게 될 것이다. 우린 여기에서 수익을 어떻게 볼지 요것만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핵심은 단순해요. 과거처럼 추세 유지되면 홀딩이고 추세 이탈되면 여기서 마무리 짓자 했을 때 이전에는 볼린저 상단과 11선이 핵심 역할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또 한 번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계좌를 바꾸기 위해선 이런 자리가 실제로 중요하다. 또 한 번 강조를 할 수 있지만 막상 혼자 하려고 하면 어렵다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자, 근데 내용이 좋은 만큼 이게 좀 어색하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공부 다 해놓고 마지막에 좋은 결과를 못 내게 된다면 그게 오히려 더 나중에 우리에게 후회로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아니, 알아뒀으면 그래도 한 번은 써먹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스페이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 얘한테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restaking 이거 어떻게 되는지, 물론 일정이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은 내부 정보를 아는 사람들은 TVL부터 먼저 반응을 시켜줄 거거든요. 요거 보면서 맞춰가는 거 1순위로 적어놨고요. 그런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차트 보면서 아까 말씀드린 추세 보는 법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적어놨으니까는, 자, 제 자료 보내드리면 일단 끝까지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단타의 기회는 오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실제로 좋은 결과들이 굉장히 많은 종목들에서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제 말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든 먹어야 되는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손을 놓고 지켜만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알아놓고 놓친다면 이게 가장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정확하게 나간 종목 뭐냐? 24년 9월 10일 화요일 오전 8시 12분 출근 시간에 비트코인 SV 62,250원에 68,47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사상 최고치에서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현물 ETF에서도 꾸준하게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둘만 잘 지지고 볶고 하다 보면은 관련 테마의 종목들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SV는 영상으로도 한 번씩 말씀드렸잖아요. 뭐라고? 차트를 봤을 때 매집이 현 시점을 기준으로 가장 큰 종목이라고, 이런 거를 봤으면 놓치면 안 된다고 해서 계좌를 크게 바꾸고 싶다면 요 자리 공략해라 라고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켜보고 있다가 핵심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68,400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최고 69,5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는 먹은 것이고, 그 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상에서도 조금 더 먹을 수 있었겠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나오는 내용들도 괜찮기 때문에 설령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한 번 올라가는 요시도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정도로 단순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힘이 있는 일정이나 이런 것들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매매가 가능해 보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SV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9월 7일 토요일 오후 9시 57분에 비트토렌트 0.0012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지금 며칠 동안 꾸준하게 횡보하면서 수급 들어가면서 꾸준하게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면 12% 못 먹으면 이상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비트토렌트 이 두 종목만 저와 함께 같이 하셨더라도 최소 누적 20% 이상 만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해서 좋은 기회를 다 놓치신 분들, 이걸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조금이라도 매매 진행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계좌가 바뀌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저와 함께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